소리가 멀기 때문에 끊길게요.
아, 네.
네, 한 주 돈 소감 어떠세요?
아, 뭐, 좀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
네.
만족스럽네요.
슈가 또 이번에 또 아련미로 또 여심을 또 잡았다고.
여러분들이 그걸 문제를 삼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버렸어요.
네. 네. 아, 근데 굉장히 큰 문제가 됐어요.
네, 사람들이 뭘 웃는다니까 그게 그렇게 웃긴 장면이 아닌데 시작했어요.
앞으로 <laughs> 남은 활동도 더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랄게요, 형님. <laughs> 파이팅!
아, 뭐, 좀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
슈가 또 이번에 또 아련미로 또 여심을 또 잡았다고.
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걸 문제를 삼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버렸어요.
네. 네. 아, 근데 굉장히 큰 문제가 됐어요.
네, 사람들이 뭘 웃는다니까 그게 그렇게 웃긴 장면이 아닌데 사람들이 뭘 웃는다니까 그게 그렇게 웃긴 장면이 아닌데 시작했어요.
근데 굉장히 큰 문제가 됐어요.
시작했어요.
앞으로 <laughs> 남은 활동도 앞으로 <laughs> 남은 활동도 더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랄게요, 형님. <laughs> 파이팅!